경호구역의 지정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경호구역의 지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누가 지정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지정하느냐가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경호구역인데요. 경호구역이다. 이 경호구역이라고 하는 것의 법적인 근거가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이 대통령 경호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 관련 법률이 안에 근거로 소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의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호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규정에는 특별하게 나타나지 않는 특이 분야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누구를 경호할 때 나타난다. 제일 첫 번째 대통령을 경호할 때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대통령 경호 시의 문제이죠. 첫 번째 개념 요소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서도 밑줄 하나 그어 두시고요. 그 다음 누가 하느냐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대통령 경호처에, 그죠? 여러분들 이제 조직 변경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처입니다. 대통령 경호처에 경호처 소속에 누가, 거기 보시면 이제 소속 공무원이 그랬습니다. 이게 주어죠. 소속 공무원이 대통령을 경호할 때 경호 활동을 하는 구역이죠. 경호 활동 구역을 지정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원칙적으로 뭐라고 한다? 경호구역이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누구에 관한 의미로 소개하고 있다. 대통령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대통령 경호 시에 대통령 경호처의 소속 공무원이 경호를 실제로 펼치고 있는 구역을 우리가 경호구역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뒤에 보시면 근거 규정에서 어떻게 지정이 될 것이냐 이 부분이 나타납니다. 지정 관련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대통령 경호 등에 관한 법률 안에 제5조 제1항을 보시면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는데요. 원칙과 예외가 법문과 단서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처장이 일단 지정을 하시되 실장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정권자는 원칙적으로 누구이다? 대통령 경호처의 처장이 지정권자입니다. 이게 이제 지정권자이고요. 지정권자이고 누구의 승인을 얻는다? 플러스 실장의 승인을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장 승인을 얻어서 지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원칙적으로 실장의 승인이 사전적 의미로 일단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전적으로 승인을 받으시라는 의미죠. 그런데 이게 예외적으로 시간이 급하다라고 한다면, 쉽게 말하면 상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그때는 어떻게 한다? 원칙적으로 처장이 일단 지정을 하시고 사후에 보고만 하시는 이런 형태이죠. 즉 여기서도 어차피 지정권자는 누구이다? 처장이 지정권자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실장에게는 이제 이때는 보고만 하시면 되는 상태가 되는데, 이때는 이제 사후적인 의미가 되죠. 일단 지정은 누가 하시고 처장이 하시고 사후에 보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통령 등의 경우에 관한 법률의 원칙과 예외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될 수 있는 것은 처장이 지정권자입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사전에는 승인을 하셔야 되고 사후에는 보고만 하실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구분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경호구역의 지정이라고 하는 부분까지 일단 보셨고요. 그 다음 2번 경비의 개념으로 가겠습니다. 이 경비는 여러분들이 일단 경비의 주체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둘로 구분됩니다. 그래서 국가기관의 강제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관이 행사하시게 되면 우리는 그걸 보고 공경비라고 하고, 민간에서 민간 기업들이 이걸 진행하시게 되면 그때는 민간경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도 둘로 구분이 되어져 있죠. 특히 이걸 형식적 의미의 경호와 실질적 의미의 경호의 측면에서 본다면 민간경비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이고도 실질적인 경호의 개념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왜요? 형식적 의미의 경호라고 하는 것은 조직 중심의 개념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민간경비는 원칙적인 국가기관 속의 경호기관이 아니지요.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민간경비는 경호 대상자를 위해로부터 보호하는 일만 하고 계실 뿐이지 조직 범위 내에는 포함이 되지 않아서 실질적 의미의 경호 안에 포함이 됩니다. 문제는 이제 이 공경호와 관련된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데요. 원칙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형식적 구별과 관련된 내용들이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이 경호 안에 이 형식적과 실질적인 구분 범위 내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경비의 개념을 같이 배우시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26쪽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민간 경비는 본질적 그리고 실질적 개념으로는 경찰활동과 동일한 성격의 영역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부분이 포인트입니까? 본질적이고 실질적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형식적 그리고 실정법적 측면에서 각 국가마다 상이한 성격과 활동 영역을 나타내고 있고, 따라서 경찰과 공경비와 구별되는 민간경비는 실정법 체제에 의해서 형식적 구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실정법에 따라서 실정법 범위 내에 들어있다면 민간경비도 어디로 들어갈 수 있어요? 형식적 경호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정법상으로 저기에 나와 있는 경호기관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물론 실질적으로만 남겠죠. 그래서 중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이런 애매한 상태에 놓여 있다. 결과적으로 무엇을 봐야 한다? 실정법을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경비의 개념을 보시면, 공경비의 25쪽에 보시면 광의의 의미를 보시면 법 집행과 관련된 강제권을 갖는 기관이다. 여기서 이제 법 집행과 관련된 강제권을 갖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강제권, 법 집행 이 두 군데 포인트가 있는데 실제로는 강제권을 갖는 국가기관이냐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런 기관들이 무엇을 한다? 개인의 생명과 신체, 재산을 보호하고 그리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며 국가체제를 유지하는 것과 관련된 업무를 하고 계시면 그건 광의의 공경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협의의 공경비는 경찰 경비활동을 가리키는 말로 공적인 경찰의 존재 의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에 있습니다. 즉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파괴하는, 즉 우리가 본질적으로 지켜야 될 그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무너지는 그 말이죠. 국가의 비상사태나 그리고 긴급한 주요 사태 등이 발생했거나 그리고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 또는 개인과 단체의 불법 행위를 함으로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나와 있는 것은 국가 비상사태나 주요 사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사람에 의해서만 발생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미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셋째 줄에 나와 있는 개인이나 단체가 불법 행위를 함으로써 공공질서를 파괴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한 사람 혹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단체로 위해를 유발시키는 이런 경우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랬을 때 이러한 상황이나 범죄를 예방, 경계, 진압하는 이런 모든 경찰 활동을 우리는 경찰 경비라고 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간 경비와 비교가 되는 부분이 바로 주체가 경찰이거나 검찰이거나 그리고 법무부이거나 혹은 이제 국정원이나 보건복지부 그리고 이제 산림청 같은 이런 조직들이 하고 있느냐 여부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기관이 아닌 민간단체에서 하고 계시면 그게 바로 민간경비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민간경비라고 하는 것은 대상 자체가 구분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민간경비의 기본 요소를 한번 보면요. 대상이 특정되어 있습니다. 누구와? 일반적으로 민간경비업체에, 경비업체에 경비를 의뢰한 사람과 관계 속에서 이 경비 서비스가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뢰인에게만 제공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의뢰하지 아니한 국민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대상이다, 아니다, 민간경비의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하면 고객한테만 제공하는 것이죠. 즉 의뢰한 고객한테만. 그 다음 두 번째는 영리성입니다. 민간경비업체, 즉 경비업은 영리 활동을 하는 기업체들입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벌기 위해서 경비업이라고 하는 사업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리성을 안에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 비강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공경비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전에 여러분이 광의의 개념에서 보셨던 바와 같이 법 집행과 관련된 강제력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주체입니다. 그러나 민간경비라고 하는 것은 강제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강제성이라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 활동 영역에 있어서도 그 역할 범위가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공경비나 협의의 경비 같은 이런 경찰의 활동에 있어서는 원칙적으로 범죄 진압과 같은 이런 강제적인 요소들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반해서 민간 경비의 경우에서는 범죄 예방에만 한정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4번에 나와 있는 둘째 줄, 민간 경비는 범죄 예방 활동을 주로 영역 범위 내에 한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극히 한정적인 영역에서만 범죄 진압 활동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어서 주된 것이 원칙적으로 무엇이다? 범죄 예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범죄 예방에 별표를 3개를 붙여두시고, 그 다음 거기 나와 있는 쌍가로 2번에 나와 있는 민간 경비의 기본 요소 4가지는 별표가 2개짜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객관식으로 보셨을 때에도 시험 문제가 상당히 잘 나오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일단 보고요. 잠깐 쉬었다가 그 밑에 나와 있는 표인 공경비와 민간경비를 일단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